샬롬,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평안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갈라디아서 2장 11절에서 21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 가장 귀한 복인 줄로 믿습니다. 믿을 수 있는 환경과 상황에서 저와 여러분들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시대는 그래서 은혜의 시대입니다. 누구든지 복음 전하고 누구든지 복음을 듣고 믿을 수 있는 시대죠. 그렇지만 다 믿을 수 있는 거 아닙니다. 복음을 전했다고 들었다고 믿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복음을 듣는 거 중요하고 전하는 거 중요하지만, 그러나 믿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의 영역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믿어졌다는 것은 에베소 2장 8절 말씀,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다. 행위에서 나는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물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저와 특별한 선물을 받은 거예요. 믿음이 귀하다. 믿음이 귀하다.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믿음 꼭 붙잡고 믿음에 합당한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되고 쓰임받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 이것은 오순절 성령 강림의 사건을 통해서 깨달아진 바입니다. 예, 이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복음의 증인이 됐죠. 그 중에 사도 베드로는 사도행전의 전반부에 부흥을 주도하는 그런 큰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임받습니다. 그가 안디옥에서의 일을 있었던 일로 인하여 사도 바울의 책망을 받는 장면이 오늘 본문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믿음입니다. 행위도 아니고 율법으로도 아닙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사도행전 10장에서 고넬료, 이방인 고넬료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와 그 가족들이 구원받는 사건을 경험했던 사람이고, 이 같은 사실을 예루살렘 공회에 보고했던 사람이기도 하죠. 그런데 안디옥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면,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이방인들과 이 게바 베드로가 식사를 하다가 그들이 들어오자 그들을, 이방인들을 떠나서 물러갑니다. 기피하는 겁니다. 그래서 남은 유대인들도 13절에 보니까 남은 유대인들도 그와 같이 외식함으로 바나바도 그들의 외식에 유혹되었느냐 그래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이방인들과 함께 식사하다가 유대인들은 정결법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방인들과 함께 밥을 먹지 않습니다. 그런데 한 밥을 먹다가 예루살렘에서 야고보에게서 예루살렘에서 어떤 유대인들이 들어오자 얼른 자리를 피하는 거예요. 복음의 사람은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율법의 행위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의롭게 여김을 받고 구원받는 이 믿음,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이렇게 증거했던 베드로는 이런 식으로 이중 플레이하면 안 되죠. 외식이죠, 이게 외식. 네. 그러면 지금까지 베드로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는 복음을 증거한 것은 뭐예요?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방인들을 그렇게 부끄러워하면 아직도 뿌리 깊은 율법적인 정서나 그 신앙이 그를 지배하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어쨌거나 이 일로 인하여 사도 바울이 여러분 14절을 보면 그러므로 나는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되 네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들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느냐 하였노라. 책망하는 거예요. 그 이중적인 모습을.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 죄인이 아니로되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아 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유채가 없느니라. 예, 정확한 복음입니다, 이게. 예. 율법의 행위로 구원받지 않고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들은 율법으로부터 자유한 사람들이죠. 그런데 율법에 얽매인 사람처럼 그렇게 이방인들을 기피하고 또 예루살렘에 온 사람들의 눈치를 살피고 이렇게 이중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는 베드로는 바울에 의해서 이런 책망을 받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저와 여러분들 자유자입니다. 자유자라고 하는 것은 세상의 그 어떤 일이든지 해도 문제가 안 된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고요. 그리스도 안에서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책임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게 진정한 자유죠. 자유라고 해서 뭐 먹을 거 안 먹을 거, 갈 때 안 갈 때 다 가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런 자유는 자유가 아닙니다. 진정한 자유는 영적인 자유입니다. 영적인 자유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안에서, 말씀 안에서의 자유입니다. 네. 이런 분명한 그 정체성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믿는 사람들이 위선하면 안 될 겁니다. 겉으로 드러난 삶이나 속으로 품고 있는 마음이나 같아야 된다고 믿습니다. 베드로는 그런 면에서 바울에 의해서 책망을 받았던 역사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17절 말씀, 16, 15절부터는 복음의 진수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세요. 17절 말씀 보세요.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 내가 나를 범법한 자로 만드는 것이니라 그랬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랬어요. 당연히 그리스도 앞에 서면 죄인이죠. 예. 죄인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서서 자신이 드러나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공로로 죄사함받고 구원받은 사람으로, 죄에서 자유케 된, 해방된 사람으로 서는 것이 복음의 능력이죠. 네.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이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습니다. 네. 로마서 8장 1절 2절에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선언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 앞에서 죄인으로 드러날 수밖에 없어요. 예. 그러나 그의 공로를 믿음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의롭게 되고 죄에서 자유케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19절에 보면 바울의 자기 고백입니다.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해서 죽었다. 이는 하나님께 대하여 살려 함이라. 율법에 대하여 죽고 하나님께 대하여 사는 것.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이런 고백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확실한 복음의 은혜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복음 안에서 자유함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저와 여러분들의 유일한 중보가 되시고요, 하나님께 이르는 구원의 다리가 되십니다. 다른 것은 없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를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어요. 이 확신 속에서 견고하게 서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율법이 아니라 율법에 의해서 저주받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자유함을 얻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습니다. 그 구원의 은혜, 구원의 감격을 잘 지켜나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축복합니다.